이번 시간엔 미디플러스의 X 시리즈 삼 세대 마스터 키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디플러스는 미디 키보드, 오디오 인터페이스, 모니터 스피커 등 다양한 소비자용 기기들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동안 주로 오이엠 납품을 해왔는데 미디플러스라는 고유 브랜드를 새로 런칭하면서 그동안 쌓아왔던 노하우를 바탕으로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삼 세대 X 시리즈는 입문용 마스터 키보드로 초보자용이지만 프로 컨셉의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건반입니다. 특히 건반의 터치감이 상당히 좋다는 평이 있는데 언박싱 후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뜯어보면 겉에 미디플러스라 쓰여진 포장 박스 안에 원래 제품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X 뒤의 숫자는 건반의 개수로 육은 육십일 건반을 나타냅니다. 옆면을 열어보면 네 개의 스폰지 가드폼으로 고정된 건반을 볼 수 있습니다. 내용물은 본체와 Cubase 엘이 등록 코드, 수입처 안내서, 유에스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건반은 보호를 위해 비닐이 씌워져 있습니다. 엑스 식스의 첫 인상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견고한 느낌입니다. 같은 스펙의 타사 마스터 키보드가 플라스틱인 것에 반해 엑스 식스는 바디가 철제 케이스입니다. 직접 무게를 재봤습니다. 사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건반 왼쪽으로 피치 밴드와 modulation band, transpose 버튼이 있습니다. 상단에 미디 컨트롤을 위한 X knob, customizing knob, customizing 버튼이 있습니다. 액정을 통해선 컨트롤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에 sustain과 expression, 외부 악기에 연결해 쓸 수 있는 MIDI out 단자가 있습니다. 자체 전원 단자는 없으며 유에스비를 통해 전원을 공급받습니다. 엑스 식스는 피씨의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결하면 별다른 설정 없이 바로 인식합니다. 큐베이스의 미디 설정에서도 바로 엑스 식스가 잡힌 것이 보입니다. Sustain 페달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sustain 페달은 들어있지 않으므로 별도로 구매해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페달 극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가지고 있던 카시오와 야마하 페달 중 야마하는 반대 방향으로 작동했습니다. 극성을 바꿀 수 있는 universal 타입 sustain 페달을 추천합니다. 가상악기 트랙을 만들고 건반을 눌러 소리가 나는지 확인해 봅니다. 엑스 식스를 연주해보면 뛰어난 velocity 터치로 여린음을 연주할 때 그 진가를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엑스 식스만의 특징이라면 pitch bend와 modulation에 엘이디 indicator가 있어 연주할 때 어느 정도 레벨로 적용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리본 타입 밴드를 쓰는 건반에는 없는 기능이라 요긴할 듯 합니다. Transpose 버튼을 활용하면 옥타브 또는 반음 단위로 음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Transpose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옥타브 단위로 변합니다. 가운데에 동그란 버튼을 누른 채 버튼을 누르면 유 원, 유 투와 같이 표시되며 반음 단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신디사이저의 knob에 customizing knob를 할당해 쓸 수도 있습니다. 컨트롤을 할 신디사이저 knob에서 마우스로 Run 씨씨 메뉴를 선택하고 X six knob를 돌려줍니다. knob를 돌려보면 해당 파라미터를 실시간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Mackie Controller 모드를 활용해 customizing 버튼을 녹음 재생 버튼으로 써보겠습니다. 먼저 X knob를 꾹 누르면 Select 메시지가 뜹니다. 비티엠 모드 건반을 누르면 액정에 모드가 표시됩니다. 피씨유, 에이치유아이, 씨씨 세 가지가 있는데 피씨유를 선택하면 Mackie Control 모드로 바뀝니다. 선택을 완료했다면 다시 X knob를 길게 누릅니다. Cubase의 설정에서 Mackie Controller Remote를 추가합니다. 미디 포트를 MIDI in two로 선택하고 적용합니다. 버튼을 눌러보면 재생 녹음 기능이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 스케일을 활용하면 내장된 스케일로 연주할 수 있습니다. 먼저 X knob를 꾹 눌러 select 모드로 바꿉니다. 스케일 건반을 누르면 디폴트 값인 off가 보입니다. X knob를 돌려 사용할 스케일을 선택합니다. 제이피 원 스케일을 선택하고 연주해보면 원래 스케일과 다른 음정으로 연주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대로 돌리려면 off해주면 됩니다. 참고로 factory reset은 유에스비 단자를 빼고 비원, 비투 키를 동시에 누릅니다. 그 상태에서 유에스비를 다시 연결하면 액정에 알이에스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리셋됩니다. Midiplus X6 삼 세대 마스터 키보드는 깔끔한 디자인과 철제 케이스의 튼튼한 바디가 돋보이는 입문용 마스터 키보드입니다. 특히 섬세한 velocity 표현이 가능하며 customizing이 가능한 컨트롤 knob와 버튼이 탑재되어 있어 미디 컨트롤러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이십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이면서 높은 퀄리티로 녹음할 수 있어 연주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마스터 키보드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Midiplus X6 삼 세대 마스터 키보드 리뷰였습니다.